올해는 조금 적응하기 쉬운 해운이라 볼 수가 있는데 올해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무탈하게 넘기면 좋다. 춘, 춘 삼, 사월까지만 조금 버티시면은 오, 유월부터는 풀리는 운이기 때문에 어, 운 자체가 썩 나쁘지가 않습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우리 육십 세 되시는 토끼띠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선생님. 일단 육십 세 토끼띠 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분들은 주로 어떤 성향이나 성격, 특징을 갖고 사시는 분들이 많은지 먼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 계묘생이네요. 그죠?
네.
계묘생들은 어, 전문 기술이나 어, 자기의 전문 분야를 먹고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올해는 조금 적응하기 쉬운 해운이라 볼 수가 있는데, 근데 토끼의 운에서는 조금 올해는 크게 돈을 벌기는 어려운 운입니다.
음.
올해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무탈하게 넘기면 좋다.
음. 음.
토끼띠 성향들은 재주가 많고 끼가 많아요. 그리고 자기만 개성이 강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래서 자기의 전문 기술을 먹고 사는 사람들은 성공이 많다. 그래서 계묘생들 전문 분야로 뭐 전문 기술이나 기계나 뭐 전공 뭔가 여러 가지 자기 전문 기술로 발전하신 분들은 조금 올해는 무탈하게 잘 넘어가겠고, 어, 이제 새로 이제 직장 하시는 분들도 올해는 큰 탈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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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지 이제 토끼띠들은 올해는 그냥, 어, 뭔가 모르게 조금 재미가 없는 운이에요.
음.
왜냐 크게 돈도 안 되고 올해는 크게 벌리지 않고 있는 그대로만 그냥 쭉 가다 보면은 제가 봐서는, 어, 운이 굉장히 썩 나쁜 운이, 어, 운이 아니고, 이제 토끼띠가 이제 초반에 이제 이월달, 삼월달 지나고 나서, 어, 그때부터는 운이 조금 지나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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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어, 우리 이제 육십 세 계묘생들은 이제 춘, 춘 삼, 사월까지만 조금 버티시면은 오, 유월부터는 풀리는 운이기 때문에, 어, 운 자체가 썩 나쁘지가 않습니다.
음. 음.
전반적으로 그렇다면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원래 토끼들이, 토끼들이 원래 이제, 어, 귀엽, 토끼가 원래 귀엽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부모가 해주는 게 굉장히 많아.
네네네.
아니면은 위에 상사들이 그냥 이뻐라는 게 많아요.
음.
그래서 위에 사람들 사랑을 좀 많이 받는 사주가 있거든.
음. 음.
근데 토끼띠의 성향들이 원래 풍파가 조금 있는 부분은 조금 많긴 하지만 이제 초반에 부-, 부모 덕을 보고 중반에 가서 성공을 좀 많이 합니다.
음.
네.
음. 아, 그러면 이분들이 사주 자체가 그렇게 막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혹시 배우자 덕이라든지 좀 이런 것도 좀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근데 계묘생들은 어찌 보면은 내 일구 종사보다는 어찌 보면은 이제 애인이나 이런 부분을 많이 거느리고 가는 사람들 많죠. 자기 가정에서 지키기가 어려운 어떤 요런, 음, 음, 성향을 타고났어요.
음.
왜냐면은 밖에 있는 사람들은 잘하는 스타일이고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는 조금 이렇게 소홀히 한 스타일이거든요.
아.
그래서 계묘생들은 어, 연기를 좀 한다 봐야 돼.
음.
바람 피울 확률도 있고 좀 밖에서 이제 사람들하고 잘 친한 편이고 내 가정은 조금 소홀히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일부 종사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봅니다.
아, 일부 종사는 좀 힘든 해당, 아니, 일, 힘드신 분들이 많다.
음, 네네. 네. 네.
그러면 지금 좀 돌신 분들이나 어, 혼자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이,
음. 계묘생은 육십이기 때문에 혼자 있을 사람들 거의 없지 뭐.
아, 그래요? 이미 또 가신 분들이 또 많아요?
가신 분들도 막 육십이면 벌써 이미 다 맛을 봤을까.
음.
이 사람들은 거의 다 보면 애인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할 확률이 높죠.
아, 지금 지금?
그렇죠.
아, 애인 때문에 고민. 그런 거는 좀 따로 와서 고민을 좀 물어보는 게,
예, 나하고 따로 고민을 털어놔도 괜찮습니다.
아, 그쵸. 여기서 얘기하기보다는 따로 좀.
예. 그리고 계묘생들이 원래 인물들이 준수하고 좀 화려하고 이쁜 사람들이 많아요. 어, 남자들은 잘생겼고 여자들은 좀 이쁘장한 게 많습니다.
음. 어, 어, 알겠습니다.
음.
그럼 우리 육십 토끼띠 분들 중에 애인 때문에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있다면 선생님한테 뭐 질문 드려도 되겠, 되겠죠?
네네, 충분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